<laughs> 어이구. 아니, 오늘 공원에서 그래도 특별히 제가 소개시켜드리려고 왔는데 하루살이 방해를 하네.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바로 집 앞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요. 뭐 엄청 큰 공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식사하시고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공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십칠 층 높이의 육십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 근데 제가 여기를 왜 나왔을까요? 자, 이억대 팔십사 타입으로 만나볼 수 있는 쓰리룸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하루살이야. <laughs> 자, 여러분 여기에 지금 꽃들도 되게 예쁘게 펴가지고 그 부분도 좋지만 이렇게 나무 그늘 아래에 있으니까 여름에 또 시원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위치는요, 일 호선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 호선 라인 원하시는 분, 그리고 가성비 정말 좋은 넓은 집 찾으시는 분, 팔십사 타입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학군도 주변에 잘 형성돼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금은 이천만 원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현관입니다. 신발장을요, 오른쪽에도 키 큰 장, 왼쪽에도 또 키 큰 장으로 준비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선반 형태로 좀 뒀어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들 둬도 되고 예쁜 오브제 물건들 둬도 되고, 뒤쪽에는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전체적으로 바로 눈에 띄는 게 제 생각엔 바닥, 이 헤링본 강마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 여러분 이 타입뿐만 아니라 다른 타입 다섯 가지예요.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예뻐 보이는 타입을 선택하긴 했습니다. 근데 타입 구조가 다 다르니까 방문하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근데 공통적인 게 다 팔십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면적은 큰 차이가 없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가 이억대 팔십사 타입 기억해 주시고 다시 설명 이어갈게요. 네, 거실 폭은 사천사백이십이나 나와요. 저 가시거리 진짜 상당합니다. 대부분 쓰리룸, 일반 쓰리룸 가면은 삼천팔백 정도 나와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는 사 미터가 넘어가니까 얼마나 큰지 이해가 되시겠죠? 이쪽으로 통창 시공되어 있고 이중창이에요. 그래서 지금 소리나 뭐 이런 부분도 전혀 들리지가 않고요. 앞에도 뻥뻥 뚫려 있습니다. 오늘 보는 집은 십칠 층 높이까지 올라가잖아요. 아직 고층 있고요. 고층이 주택등기입니다. 빨리 가져가세요. 자, 천장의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반대로 돌아서 주방 볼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으로 들어와서 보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 두 대에서 세 대까지도 딱 두실 수 있게끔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로 앞에 식탁이 보입니다. 이렇게 조명 설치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를 바로 아일랜드 식탁이니까 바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의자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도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이동식이기 때문에 여러분 필요 없으면은 빼고 그냥 식탁을 두셔도 됩니다. 뒤쪽으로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확인이 가능하고요. 삼 구 전기 쿡탑, 싱크볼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수납장은 준비되어 있네요. 자, 이제 안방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끝에서 저기 끝까지 사이즈를 쟀더니요, 무려 오천백이라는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gasps> 엄청 크죠? 자, 이렇게 침대 이쪽에 하나 두고요. 그리고 같은 침대를 여기 하나 더 둬도 됩니다. 아니면은 테이블이나 의자 이렇게 설치하셔도 되고, 파우더룸 크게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드레스룸처럼 뭐 붙박이장, 시스템장 다 설치도 가능하겠죠. 여기 반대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침대 배치를 좀 이렇게 바꿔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쪽으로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쪽 욕실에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 욕실이 정말 작지 않은 사이즈라는 것도 장점이고요. 세면대 그리고 아래 하부장까지 있고요. 수건 수납함도 넉넉하여, 넉넉합니다. 반대쪽으로 와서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이천구백칠십, 거의 삼 미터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예요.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 괜찮을 걸로 보이네요. 책상, 침대까지 딱 두고요. 마찬가지로 바닥 마감재도 동일하게 사용했습니다. 자, 바로 옆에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쪽 방은 삼천삼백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렇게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사무 공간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살짝 더 크잖아요. 그래서 자녀가 좀 크면 이쪽 방을 선택을 해도 되지 않나 싶은데, 근데 다용도실이 이 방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선상 드레스룸이 적합할 걸로 보입니다. 자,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밖으로 나와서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현관 옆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에 고급스럽게 마감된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현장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팔십사 타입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고층 주택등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택등기가 가장 빠르게 먼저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크고요. 여러분 넓은 집 찾으셨던 분, 금액 이억대 찾으셨던 분, 이 현장 꼭 한번 봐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